그러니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머리 탈모라고 얘기를 했을 때도 크게 상관없었어요.
어, 어. 오늘 왜 이렇게 감동을 주지?
<laughs> 아니요.
사랑해요. 나 fall in love 됐어.
아, 저희가 감사하죠.
안녕하세요. 고객씨, 이거 한번 해야지. <laughs> 모웰컴 만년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귀한 두 분을 모셨어요. 아름다운 커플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풋풋한 20대 고객님 커플이 좋은 선례를 남겨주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어렵게 이 유튜브에 모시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나이는 28살이요.
고객님 28살이에요?
네, 28살이에요.
아, 왜 맨날 듣고도 까먹지? 더 어려 보여.
<laughs> 저는 27이에요.
여자친구분은요? 아, 한 살 차이세요?
<laughs> 네.
아, 만난 지는 얼마큼 되셨어요?
다음 주면 300일 정도.
아, 진짜 제일 좋을 때다.
네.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지. <laughs> 처음에 가발 게스트로 오셨을 때 같이 따라오셨었잖아요.
네.
너무 용기를 막 주시고 너무 옆에서 막 까르르 웃으시면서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기분 좋게 그때 작업했던 기억이 나서 제가 아름답게 기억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너무 예뻐. 처음에 이제 가발을 어떤 계기로 결심을 하게 되신
네. 네.
아, 계기.
거예요?
예, 처음에 이제 제가 머리가 빠지기 시작한 게 이제 아마 군대에 있었을 때니까 22?
몇 살 때부터? 군대?
근데 그때 완전 많이 휑한 건 아니고 주변에서 저도 조금 좀 관리 좀 해야겠다 이 정도였거든요.
어,
느낌이 좀 있다, 끼가 있다 이 정도였는데 한 25까지는 그냥 잘 버티다가 26 때부터 이거 흑채가 필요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고 흑채를 뿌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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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머리를 또 짧게 치면은 그렇게 없어 보이지도 않아서.
맞아. 이게 앞머리는 좀 있으시잖아.
음.
네.
응,
그러다가 이제 27살이 됐는데 이제 신경 쓰다 보니까 더 커 보이고 이러는 거예요, 그런 게.
응. 탈모가 이제 더 크게 느껴졌다.
네, 그래서 아, 이거 가발을 한번 써볼까?
예. 응, 어, 어,
이러고 있었어요, 옛날부터. 근데 저 솔직히 좀 싼 가격은 아니고 제가 지금 돈 벌고 있는 게 아니니까 아, 이거 했다가 티나면은 그것도 스트레스고 전 차라리 그냥 빡빡 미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거든요.
응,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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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생각이었는데 아무래도 사회 초년생이니까 머리가 있어야 좀 인상이 보기 좋잖아요.
그쵸.
해봐야겠다. 근데 그때 여자친구가 있었거든요.
음, 어,
가발 맞출 때 혼자 맞추고 나오기 하루 전에 말했어요.
어,
나 사실 가발 맞춰 말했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되게 어때? 이러니까 오히려 좋다고 해보라고.
어, 여자친구가, 어, 어, 맞아.
네, 네, 오히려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그 첫날 같이 손잡고 왔잖아요.
용기를 주셨네.
그래서 같이 오자고 했는데 옆에서 와 진짜 대박이다 이러는 거예요.
어,
전혀 티도 안 나고 막 오히려 좋다고.
어, 어, 맞아. 그때 엄청 더 좋아했어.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아,
오빠가 더 이렇게 미가 더 살아나는 그런 거 보니까 저도 그냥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거 자체가.
아, 아, 근데 진짜 찐사랑인 게 보통 가발 쓰고 여자친구를 만나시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이게 탈모가 있으셨을 때도 예, 그런 게 개의치 않으셨었어요?
네. 네. 그것보다는 사람이 더 중요한 거고 또 <laughs>
그치. 찐사랑이야. 너무 아름다운 분이야. 이런 여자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주변에 그 가밍아웃은 그러면 하신 분들은 누구누구 있어요?
아직은 그 저 가족 친척들밖에 없고 아직 친구들한테는 말 안 했는데.
가족들. 근데 솔직히 못 알아보면은 굳이 그거를 먼저 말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아 근데 좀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성격이고 좀 티나서 오히려 저한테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어요.
맞아요.
아 사실 가발이야라고 말할 수 있는데 오히려 애매하게 머리 이쁘다라고 하면 무슨 말을 하지가 좀 이쁜데 나 가발이야 하고도 웃기고 그래서
솔직히 남의 시선은 너무 의식하지 않으셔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쓰는 입장에선 또 그게 다르긴 하겠죠.
그죠.
그죠?
옛날부터 막 있었던 그런 스트레스들이 아직 남아 있어가지고. 네, 그죠, 그죠, 그죠.
뜨끔뜨끔하거나 막 그런 거는 있을 거야. 저도 예전에 막 성형수술을 감추고 싶었을 때 근데 쌍꺼풀이 너무 티가 나는 거예요.
네. 네.
아, 맞습니다.
근데 남자친구가 이제 탈모라는 거를 알고 만나신 거잖아요.
네. 네.
걱정 같은 건 없으셨어요? 아, 내가 결혼을 해서
어.
<laughs> 2세 생각했을 때.
2세가 나오면?
근데 이렇게 가발이 좋은 가발이 있잖아요. 예, 그럼 이것도 이제 씌우면 되는 거고. 예, 그러니까 그렇게 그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아, 그 나랑 똑같은 마인드다.
<laughs> 예. <laughs> 한 거는 이제 그때 기술로 <laughs> 세우면 되니까.
아, 여자친구분 진짜 박수 쳐드려야 돼. 뭐야, 인생이 아름답죠? 사랑만 받고 자랐죠?
근데 그런 것 같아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좋은 가발이 있으니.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당사자보다 여자친구 만족도가 더 높으신 것 같아.
아, 네, 맞아요. 더 좋아해요.
남자친구가 하고 나서 더 이렇게 장식감이 올라가는 게 이렇게 보여요, 옆에서. 근데 이게 되게 좋아요. 되게. 네, 저도 좋아요, 되게.
아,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얼굴도 예쁜데 마음도 예뻐. 아, 내가 남자였으면 사귀었어. 내가 뺏었어. <laughs>
그리고 이제
관리 이제 두 번, 오늘이 세 번째 오신 거거든요?
네.
네, 세 번째요, 세 번째. 그래서 오늘 제가 알기로는 이제 클립 벨크로인가?
맞아.
그걸로 이제 바꾸기로 했고 처음에는 링고 정식이니까 막 그리고 머리 감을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
클립벨크로. 네네네.
아, 머리 말리는데도 그전에는 1, 2분이면 말리던 걸 이제는
그쵸. 속도 말리고 또 고객님 속에 머리도 있으니까.
갑자기 10분 넘게 하고 있으니까 아, 왜 이렇게 팔이 아프냐.
이건 진짜 레알 현실적인 얘기. 저희도 어떻게 편하게 해드리는 방법이 뭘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 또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뭐 여자여도 잘 안 말리니까.
아, 나는 말리는데 30분 걸려.
그래서 그 이해했어요. 왜 여자들이 머리를 잘 안 감을까? 그걸 이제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laughs> 나 겁나 찔려.
원래
저 오늘 3일째인데. 두 분 이제 처음 만나신 건 어떻게 만나셨어요? 소개팅?
네, 선생님 통해 가지고 제가 이제 학교
소개팅.
아, 어, 음, 음.
쪽에 다니고 있는데 소개를 해주셔서 이제 그때 여름에 만난. <laughs>
아, 처음에 두 분이 그냥 딱 보자마자 서로 반하셨어요?
아니, 이거 오히려 제가 좀 더 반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예, 예. 그냥 꿈이 뭐냐 이런 거 했을 때 저는 그래도 이렇게 좀 행복한 가정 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좀 이렇게 이상형이었어요, 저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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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모습을 보고 되게 그러니까 꿈의 결이 비슷한 부분이 좋았어요, 저는.
응, 어,
그래서 되게 먼저 더 좋았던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머리 탈모라고 얘기를 했을 때도 크게 상관없었어요.
어, 어, 아, 그렇지.
그러니까 저한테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니까. <laughs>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진정한 사랑이네. 아, 왜 이렇게 감동을 받지, 오늘?
아니,
아, 나 지금 막 이게 막 소름 돋아, 지금.
아니, 아니.
너무 감동받아.
예.
아, 처음에
그랬던 것 같아요.
응.
엄청 적극적으로 이렇게 먼저 와줘가지고
예.
어.
저는 이 사람 뭐지 이랬어요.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이렇게 좋아해. <laughs> 약간 이랬어요.
너무 웃겨.
내 친구들한테도 여자친구 생겼다 이러니까 애들이 아, 너 그 장기 조심해라 이랬거든요.
응. 자기 조심하라고.
너 어떤 종교에 끌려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좀 의심을 많이 하라고. <laughs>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막. 예. 이제는 완전 나름 짧으면 짧고 이제 나름 길다면 길게 만나고 있어가지고.
어. 인연이시다, 정말. 아, 이런 분 놓치면 절대 안 돼, 고객님.
네.
아, 그러면 이제 관리를 이제 제가 이쁘게 해드릴 건데,
예.
네.
인터뷰 마지막 질문으로 고객님 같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20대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시단 말이죠. 같은 고민을 하시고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커플로서 또 이렇게 좋은 말씀 한마디 해주시는 것.
그렇소. 일단 제가 20대 초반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약을 빨리 먹을 것 같아요. 약을 빨리 먹어보고 안 된다 싶으면은 와도 괜찮을 것 같다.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네. 물론 이제 가격적인 부담은 좀 생기겠지만 근데 그만큼 만족도가 있다. 불안감이 없어도 되겠다. 가발에 대한.
이게 단순히 이렇게 머리를 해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떻게 보면은 아픈 부분을 뭔가 채워주는 그런 기분이 드니까 예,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요.
그리고 누구나 다 이렇게 부족한 점 있잖아요. 있으니까 그런 건데 또 다행히도 이렇게 기술이 <laughs> 좋고 하니까 더 이상 문제가 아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laughs> 예.
아, 여자친구분, 아, 오늘 왜 이렇게 감동을 주지?
아니, 아니,
아, 사랑해요. <laughs> 나 fall in love 됐어.
저희가 감사하죠. 아니요. 예.
이렇게 아름답고 마음 좋고 예쁘신 여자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저희 고객님들 진짜 훈남 고객님들 많으시거든요. 제가 소개팅 해드릴게요. <laughs> 오늘 인터뷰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고객님 오늘 클립 벨크로로 바꾸고 제가 또 예쁘게 스타일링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관리실로 <laughs> 감사해요.
<laughs>